어떤
정말 예쁜 아이로구나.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어떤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이 위대하신
나랑 같이 갈래.
이 위대하신 이 위대하신
나의 새로운 몸이 되어라.
이 위대하신 도 이 위대하신 도깨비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내 머리에 뱀이 몇 마리인지 알아? 나는 메두사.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뱀의 개수를 셀 땐 나와 눈이 마주치지 않도록 조심해. 돌이 돼버리거든.
필살기는요?
아, 뱀의 개수를 다 세기 전에 이미 내 뱀들이 광선 공격을 했으려나?
아이기스 지하 감옥에서 나온 최강의 뱀파이어, 뱀파이어 L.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피, 피를 마실수록 나는 강해진다.
필살기는요?
뱀파이어의 몸으로 세피르 카드를 다룰 수 있지.
녹색 불꽃 맛 좀 볼래? 나는 와이엄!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미끌거리는 초록 비늘에 초록색 털이 내 매력 포인트.
필살기는요?
내가 뱉는 초록색 불꽃 덩어리는 너를 바싹 구워놓을 테다. <laughs>
네, 제가 바로 신비아파트의 저주를 건 장본인 장도환입니다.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스리스리 마스리 흑마법 공격!
필살기는요?
흑화된 고스트볼로 악귀를 마음대로 소환하죠.
미자귀와 자간의 합체 귀신 자간 미자귀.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슉슉! 공중에서 창공격! 피하기 쉽지 않을걸?
필살기는요?
내 눈을 바라보면 황금으로 변신! 마음에 들어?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아이, 아이, 졸린데 왜 부르는 거야? 저는 꿈속 귀신 인큐버스라고 합니다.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잠든 사람들에게 찾아가 악몽을 꾸게 해주지.
필살기는요?
공포심을 흡수해서 파워업.